자, 여러분 박수 소리가 너무 작아서 신랑이 오는데 좀 오래 걸리고 있습니다. 네, 신랑은 자리에서 신부를 맞이할 준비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신부 입장. 자, 여러분 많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신부가 먼 길 용기 내서 올 수 있도록 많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신랑 신부가 지금 여러분 신부가 울지 않도록 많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신랑 신부 인사. 간절한 마음을 담아낸 편지를 서로에게 읽어 낭독하는 것으로 진행하겠습니다.
제가 결혼이란 걸 하게 될 줄은 진짜 몰랐는데 어릴 적부터 이렇게 상상해온 결혼식이 있었는데 그 결혼식이 아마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바로 이런 모습이 아니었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저와 같은 이런 그리고 부모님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오늘 저는 그녀에게 전한 어떤 편지나 말보다도 이 무대를 한 달 넘게 만들면서 그녀를 생각하면서 만들면서 그녀에 대한 제 사랑을 전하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뒤에 벽에 보이시는 제 작품이 사랑의 넝쿨이라는 의미를 담겨 있는데 앞으로도 그녀와 함께 행복한 사랑이 넝쿨처럼 뻗어나갈 수 있도록 서로 노력할 것을 여기 계시는 모든 분 앞에서 맹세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는 저의 와이프가 되는 박수비에게 제가 처음에 5년 전에 이곳에 개 한 마리 데리고 왔었을 때 참 박수비를 처음 만나게 됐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저한테는 가장 큰 행운이었고 또 그런 부족한 저를 지금까지 옆에서 보필해주고 사랑해준 것에 앞으로도 더 큰 사랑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박수비한테 진심으로 사랑한다는 말 전해주고 싶고요. 그리고 끝으로 저희가 이제 저희 집 이름이 라라무리라고 달리는 사람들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, 처음에는 저 혼자 와서 이렇게 달리기 시작했지만 이제는 저와 함께 같이 달리고 있는 저희 라라무리 식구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싶습니다.
정말 뜻밖의 만남으로 우리가 만났습니다.
울지 말고.
결혼하게 되리라고 <laughs> 생각을 못했기에 정말 마음이 통하는 소울메이트로 친한 동생으로 함께 했었는데 이렇게 저희가 사랑하는 여러분들 앞에서 첫 시작을 함께하게 됨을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. 언제나 툭탁거리기 일쑤지만 기본을 잃지 않고 남편을 존중하며 남은 날들을 채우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여러분과도 좋은 일들로 계속 함께할 것을 약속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이로써 두 사람은 여기에 모인 하객을 증인으로 정식으로 부부가 되었습니다. 더욱더 치열했다고 알고 있습니다. 이 치열한 경쟁을 뚫고 두 팀이 선발.
잘 살아야 된다.
행복하게 잘 살길 바라고, 예. 라라무리의 신이 되길 바라고, 역시 인연이라면 만나게 됐다는 말이 이 둘을 위해서 있는 존재하는 말인 것 같습니다. 둘의 인연이 여기서 끝장날 수 있도록 <laughs> 아랫달 놓고, 예, 행복하길 바랍니다. 축하한다. 행복합시다!
네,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오늘 두 분의 결혼식을 위해서 아무도 없으신가요?
L is for the way you look at me. O is for the only one I see. V is very, very extraordinary. P is even more than anyone that you adore can love. It's all that I can do, and I can make it. Take my heart, so please don't you break it, 'cause love.
네, 오늘 공연을 위해서 먼 곳에서 와주셔서.
어색한 웃음 지으면 눈치보다 날 친구로 지내긴 너무 사랑스러운 널 보며 고백 못하던 나에게 수줍게 건네던 그 말 사랑해 너의 고백 듣고서 날아갈 것 같아서 이제 너와 날 친구가 아니라고.